네, 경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대전 상대가 좀 바뀌었네요. 라미엘님 대 네, 신규 유저분의 대결입니다. 자, 먼저 6시입니다. 예, 흑마술파를 선택하신 라미엘 흑마술파고요. 주황색, 네, 해방군을 선택하신 신규 유저 해방군입니다. 1시입니다. 자, 유튜브 각을 노리고 한번 게임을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분들, 자, 정찰을 일단 먼저 하고 있어요. 흑마술파가 아무래도 마녀라는 유닛이 초반 공중 유닛이기 때문에 정찰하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더군다나 이렇게 지금 뱅글뱅글 도는 마법이 이제 haste라는 마법인데 유닛의 이동 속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그리고 기본 공격으로 이 독공격이 있고요. MP를 소모하는 공격이죠. 네. 정 유닛의 체력을 이렇게 갈기갈기 좀 찢어먹습니다. 자, 해방군 초반에 이제 성령사랑 정령사 두 마리, 그리고 전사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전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뭐 견제가 온다고 한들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해방군은 원래 초반에 이렇게 멀티를 하나 먹고 시작을 합니다. 네. 멀티를 하나 먹고 시작을 하고요. 맵이 상당히 굉장히 크네요. 정말 잘 만든 맵인 것 같아요. 네, 곳곳에 막 다리도 배치돼 있고, 네, 이렇게 공중에 또 반공중 유닛들은 또 이렇게 뜰 수가 있거든요. 도망갈 수가 있어요. 네. 뭔가 느낌이 리니지 같은 느낌이 난다. 네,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붉은 보석이라는 게임도 이 게임을 만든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거든요. 예, 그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자, 일단 올라가 봅니다. 자, 일단 흑마술파를 선택하신 네, 라미엘 흑마술파, 일단은 병력이 어디 있는지 일단 본진을 확인을 하셨고요. 자, 라미엘님 상대로 자, 신규 유저분도 자, 일단은 내려가고 있어요. 아직 정찰은 완료되지 않은 걸로 보여지는데 자, 일단은 밑에다가 전진 배치를 네, 해놓고 있습니다. 파이어 웨폰이라고 해서 이제 공격력을 up해주는 정령사의 마법이 있고요. 네, 전사로 지금 정찰을 하고 있는 모습을 지켜보실 수 있습니다. 도사 나오면 끔찍하겠다. 도사가 이제 워낙 고테크 유닛이다 보니까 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네, 방송에서도 몇 번 보이긴 했습니다만 굉장히 조금 뜨문뜨문 나왔고요. 자, 세 번째 멀티까지 지금 드시고 계시는 신규 유저 해방군이죠. 자, 라미엘님도 예, 멀티 이제 하나 드시기 시작을 했고요. 자, 이제부터 진짜 게임이 나올 것 같아요, 왠지. 네. 자가격리 게임과 3분 컷에 이은 진짜 진정한 거울전쟁의 참맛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네요. 자, 일단은 네, 이렇게 해서 신규 유저님도 네, 라미엘님의 지금 진영을 확인을 하셨습니다. 6시 대 1시의 대결이죠.
자, 그리고 파이어 웨폰 키고 자, 다 가는데요. 이 파이어 웨폰이 또 무한정 버프 마법이 아니기 때문에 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네, 해제가 됩니다. 이전까지는 거짓 게임이었나요? 거짓 게임이라기보다는 약간 손풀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휘자가 좀 나와 있어요. 자, 한번 보죠. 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지휘자가 나왔다는 건 좀 올인성이 좀 약간 있거든요. 자, 라미엘 흑마술파. 자, 일단 선빵으로 한번 어스케이크 한번 갈기나요? 자, 일단 무조건 뒤로 빠지고 있는 네, 신규 유저 해방군이고요. 자, 늑대인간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병력 구성 자체는 지금 전사가 굉장히 많고요. 자, 한 마리 버리고, 자, 일단 뒤로 빠지고 있는 신규 유저 해방군. 자, 병력이 좀 갈리고 있어요. 아닌가요? 자, 일단 왼쪽으로 좀 빠지고 있고요. 자, 일단 지휘자. 자, 지휘자 1.4를 한번 공격을 해보는데, 마녀의 빨리 press heal. 아, 지휘자 잡혔어요. 지휘자 잡혔는데 그 사이에 지금 늑인이 해방군의 병력을 다 잡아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자, 후속 병력 있나요? 자, 일단은 신규 유저 해방군 병력이 있긴 합니다. 아주 없진 않아요. 성령사도 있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탱킹력 보장을 할 수 있고요. 하지만 버서커 쓰면 또 모릅니다. 한번 보죠. 자, 파이어 웨폰 빨리, 빨리 바로바로 키고요. 자, 버서커 켰습니다. 자, 미친듯이 공격이 올라가고 공격 속도 올라가는 버서커. 아, 지금 힐을 쓰기도 전에 지금 유닛들이 다 나가리가 되고 있어요. 야, 이거 어려운데요. 이거 어려운데요. 아, 역시나 GG. 이렇게 해서 네, 라미엘 흑마술파가 신규 유저 해방군 상대로 승리를 하셨네요. 경기시간 4분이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